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시장 한번 살펴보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볼게요. 자, 보시면 지금 tqqq 기준으로 제가 이틀 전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어, 이때 당시에 이제 상승 파동이 나오려고 한다, 나오려고 하는데 요즘 장이 워낙 불안하고 그리고 추세 에너지가 쉽게 꺼지기 때문에 다음날 프리장이든 아홉 시든 아니면 장 초반이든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 아니면 최소한 작은 상승, 그러니까 상승 출발을 하는지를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매매를 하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지금 이날 하락으로 출발을 했고 결국 그날 장중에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그때 당시에 이제 soxl 기준, 저 그리고 나서 지금 뭐 soxl 같은 경우도 거의 비슷한 엄청나게 큰 낙폭이 지금 이틀째 나와서 다시 원상 복귀된 상황이에요. 삼 일 전에 나왔던 폭등을 다 고스란히 반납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게 난이도가 정말 높아요. 그래서 제가 이때 상승을 꼭 확인하고 들어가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가 뭐냐면, 요즘에는 이런 식으로 추세 에너지가 강하게 반등이 나오지가 않으면 보통은 이런 식으로 이, 삼 일 만에 주저앉는 경우가 계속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이 정도의 십 퍼센트 가까운 한 이틀 정도의 상승이 나와야, 이 일 정도의 상승이 나와야 우리가 안심을 하고 그나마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의 반등을 노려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최근같이 이렇게 쉽게 주저앉는 상황에서는 섣불리 투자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최근장의 모습은 난이도로 치면 거의 최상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상의 난이도의 시장에 지금 우리가 투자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투자 마인드를 단순하게 가져가시면 안 돼요. 가장 쉬운 장이 지난 이 년 동안 펼쳐졌었고 난이도로 치면 최하였어요. 언제부터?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미국 시장 기준으로는 난이도 최하, 누구나 투자해서 사고팔고만 안 하면 돈을 벌던 시기입니다. 저도 이때 돈을 벌었었고, 그쵸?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어요? 모두가 돈을 잃고 본전 지키기도 힘든 상황이에요. 저도 이번 달 기준으로 저번 달에 벌었던 거 어느 정도 잃었습니다. 지금 상당히 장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왜냐면 저는 숏을 최소화하고 최소한 유튜브에서 제가 롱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롱으로 기회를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런 식으로 뭐 시그널이 오면 바로 무너져 내리다 보니까 이걸 실현을 하기가 상당히 어려웠어요. 그러면 어쨌든 제가 유튜브를 하면, 하면서 여러분께 그러면 돈을 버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 저도 돈을 벌 것이고 제가 투자를 잘 해야 여러분도 저를 믿고 구독도 해주시는 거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tqqq, soxl, fngu. 지금 이 종목들은 사실은 돈을 벌기가 어려운 상황입니다. 왜냐하면 변동폭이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언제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다? 최소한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 반등이 나오고 나서 관심을 가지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러면 이러한 어려운 장을 우리가 극복하는 가장 큰 방법은 뭐냐면, 자, 이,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이에요. 바로 돈을 따라가는 거예요. 돈을 따라가라. 자, 돈을 따라가야 돼요. 돈이 어디로 가는지를 보고 있어야 우리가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지금 돈이 어디로 가고 있을까요? 지금 나스닥에서도 계속해서 주봉상 추세 정배열로 나아가는 분야가 딱 하나 있어요. 바로 에너지 섹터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자, fngu, 뭐 nrgu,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주봉상 추세가 정배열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이천이십 년 구월부터 해서 주봉 추세가 계속해서 상승 추세를 유지를 하고 있고 지금 어마어마한 폭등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디 지금 이거를 들어가야 될까요? 아니요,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왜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주봉상 정배열을 이루고 있긴 하지만 단기적으로 상승이 너무 크기 때문에 낙폭도 꺼질 수가 있다. 왜냐하면 추세상 원래 추세로 돌아오기만 해도 사실은 거의 반토막 나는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무리 주봉상 상승 추세가 이어지더라도 사실 지금 들어가기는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들을 사야 되냐? 어, 저는 개별주들에 대한 투자 관심을 좀 추천을 드려요. 어떤 개별주? 에너지 종목입니다. 자, 에너지 종목의 개별주들에 대해서는 지금 돈들이 흘러 들어가고 있어요. 엄청 많이 빠졌어야 되잖아요. 그쵸? 최근에, 최근에 이렇게 많이 주가들이 하락을 했는데 기술주들 중심으로 대형주와, 근데 당연히 하락을 해야 되는데 하락을 안 한 분야들이 있습니다. 자, 제가 십 달러 이하 저 에너지 분야 제 개별주들만 한번 몇 개 추려봤어요. 최근에 이제 흑자를 기록하면서 추세가 정배열되어 있는 에너지 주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지금 이거 볼게요. 자, 엔알이라는 주식이에요. 엔알. 자, 지금 어때요? 지금 사 달러밖에 안 되는데 주봉상 추세가 정배열로 상당히 작년부터 계속해서 잘 가고 있어요. 자, 이런 종목들 투자해볼 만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떨어질 때 사지 마시고, 지금은 기술주들이 지금 이런 흐름이잖아요. 이럴 때 사지 마시고, 자, 지금 이것도 보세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하락이 끝나는 시점에선 어떤 모습이 나오냐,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온 뒤에 한 번 더 떨어지는 흐름이 나오고 저점이 더 높아졌죠. 그쵸? 저점이 더 높아지는 모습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고 그 다음부터 상승 추세가 이어지는 겁니다. 자, 그럼 이런 추세에 돌입한 종목들을 우리는 투자를 하면 되는 거고, 이런 종목들을 찾아내면 돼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엔알이라는 종목 사 달러밖에 안 합니다. 자, 그런데 주봉상 추세가 정배열이에요. 관심 가져도 좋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제가 일부러 십 달러 이하인 종목들만 골라봤어요. 자, R ticker상 이아이입니다. 링 에너지라는 회사예요. 자, 이 종목도 어때요? 종목들 다 떨어질 때, 모든 기술주들 하락할 때 주봉상으로 지금 정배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쵸? 자, 어때요? 주봉상 정배열 추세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된다. 할 거라면. 그래야 돈을 지킬 수가 있다. 그쵸? 자, 또 다른 종목 한번 볼게요. 티티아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어때요? 주봉상 추세가 정배열을 유지를 하고 있죠. 그리고 하락이 끝날 때는 저점이 높아지는 모습을 보이면서 추세를 타서 지금 거의 사 달러 가까이 올라왔습니다. 이때 가격이 얼마였냐면 영 점 육일 뭐 이랬어요. 지금 시점으로 보면 거의 열 배 가까이 상승을 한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이 그렇게 원하는 열 배 가까운 수익률이 주봉 추세가 전환되고 난 뒤에 지금 에너지 종목들에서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어요. 이거 얼마였어요? 영 점 육팔 원. 이것도 얼마였어요? 영 점 팔오 원. 자, 이것도 얼마였어요? 일 점 삼. 그쵸? 일 점 삼 달러에서 주당 지금 더블유티아이라는 이 종목도 어때요? 지금 오 달러 가까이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주봉 추세가 정배열이 되고 하락이 끝날 때는 마지막 하락 시점에서 반등이 나오고 그 다음 저점이 높아지거나 같을 때 들어가면 충분히 늦지 않게 이런 식으로 수익을 먹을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에너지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돈을 잃기 시작한 시점부터 열 배, 이십 배, 뭐 아까 이거 보셨던 것처럼 뭐 사오십 배까지도 지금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찾아서 발굴을 하셔야 돼요. 그럼 언제 찾는 게 제일 좋냐? 이럴 때 찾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쵸? 이럴 때 찾아서 사, 오 개월만 갖고 있어도 상당히 큰 폭의 상승을 맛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런 종목들을 찾아야죠. 하락이 끝나고 올라갔다가 주봉상으로 추세가 정배열로 바뀌는 이 타이밍을 잡기만 한다면 우리는 큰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지금의 장이 너무 투자하기가 어렵다.
그러면 해법을 알려달라고 말씀을 하신다면 다른 종목들을 투자하거나 아니면 투자 타이밍을 delay 하시라. 자, 이런 식으로 특정한 강한 하락이 끝나고 난 뒤에 저점이 높아지며 올라가는 시점을 잡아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충분히. 그쵸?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이런 하락 추세의 끝이 오고 있어요. 에프엔지유든 티큐큐큐든 에스오엑스엘이든 이미 너무 많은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는 분명히 저점이 올라가는 시기가 옵니다. 그럼 우리가 그때쯤에 기회를 잡을 수 있도록 미리 현금을 준비하시고 가능하다면 좀 더 안전한 추세 정배열 항목에 종목에 투자를 하셔서 이런 데서 투자금을 늘려 놓으시고 티큐큐큐든 에프엔지유든 가장 확실한, 미국은 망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가장 확실하고 추세가 강할 만한 종목들이잖아요. 그쵸? 저희는 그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미국 주식을 하는 거죠. 그럼 이게 기회가 왔을 때 그렇게 지키고 모은 현금을 투입해서 과실을 따 먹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지금 제가 드린 말씀, 저는 지금 종목 추천을 한 게 아니에요. 예시로 보여드린 겁니다. 어떤 종목이 상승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그리고 어떤 종목이 투자를 할 때 가장 안전한지, 이런 식으로 추세가 주봉상으로든 날로든 정배열을 이루고 상승하는 흐름을 보일 때, 근데 만약에 우리가 너무 늦게 들어가서 이게 이렇게 오르다가 이 밑을 깨버리면 이때 손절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가장 기본적이고 기술적인 분석에서도 가장 저, 중요하고 기초적인 내용인 거예요. 그럼 이 기초에 충실하지를 못하면 사실은 기술적 분석이라는 거에 크게 의미를 둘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저는 인사이트를 드리기 위해 말씀을 드리는 거고, 생각과 다르시면 각자의 방식으로 투자를 하시면 돼요. 단순히 제 의견은 참고용으로 봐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도 최근 장이 너무 어렵고 좀 변동폭이 크기 때문에 특히나 이러한 어려운 장에서는 정배열을 유지하고 있는 종목 섹터를 발굴을 해서 그런 종목에 빨리 들어갈수록 우리가 돈을 벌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